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다시피 고속터미널에 왔고 어, 오늘 친구랑 단둘이 오사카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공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 도착을 했는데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오사카가 어, 비는 안 오는데 내일부터 계속 온다고 하니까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어, 체크인을 하고 좀 캐리어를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체크인 다 하고 <laughs> 시간이 많이 남아서 어, 비행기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좀 밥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일본을 입국을 할 때 입국 심사 및 세관 신고서를 작성을 해야 돼요. 작성하는 방법은 어, 첫 번째, 기내에서 작성하는 방법과 두 번째론 비짓재팬이라는 요 어플로 어, 출발하기 전에 집에서 간편하게 모바일로 작성을 하고 큐알코드를 받는 형식입니다. 어, 저희는 어, 남자 두 명이서 기내에서 하는 거는 조금 귀찮아서 그냥 먼저 아예 일본을 출발하기 전 집에서 이렇게 비짓재팬 어플로 큐알코드를 생성을 해서 핸드폰에 캡처를 해서 어, 입국 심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지금 기내에 탑승을 했는데 어, 일단 이, 사, 이, 둘, 넷, 둘로 이루어진 비행기고요. 좌석이 지금 너무 너무 직각이에요 지금. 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바로 간사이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 보이는데? 어, 지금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고 지금 입국 심사는 마쳤습니다. 수화물 찾고 세관 신고만 하면은 이제 되니까 그 하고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고 지금 뭐 세관 신고, 입국 심사 다 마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저희는 공항 급행을 탈 건데 저기 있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빠르고 어, 저렴한 어, 공항 철도를 타려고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내려서 어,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어, 밖으로 좀 나오게 됐는데 이렇게 육, 육교를 지나가면은 저기 뭐 파란색이랑 뭐 빨간색 뭐 난바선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글로 가면은 공항 급행을 탈 수 있으니까 저기로 가봅시다. 저 보이죠?
보면은 칸사이 Airport Station 으로 들어왔는데 저 왼쪽에 보시면은 빨간색이랑 파란 색깔 기차선 같은 게 있어요. 저희는 공항철도를 탈 거라서 이 빨간색 난바 써져 있는 데 가면 되고, 뒤로 돌면은 여기로 공항급행을 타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코카 카드를 발급할 거라서 한번 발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매표소라고 딱 써 있습니다. 여기서 자동 저걸로 해보겠습니다. 오, 환전 제대로 했습니다. 그럼 얼마씩 하지? 삼천 원씩 할까? 그거면 돼? 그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들어가 이제 한국어 누르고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없어졌어 이거. 어? 이거 없는데? 아 잠깐만. 아 뒤로 빼, 뒤로 빼. 엥? 이코카 카드 안 돼? 한국어.
한국어로
여기 있다, 이코카 카드. 아, 삼천 엔. 돈 더. 아, 여러분 어, 오천, 오천 엔 나와.
오천인가?
여러분 여기 빨간색 거기시 아니라 파란색 거기서 해야 돼요.
야, 우리는 것 같아. 그런가? 어, 쉽게.
어. 그렇지. 그러면 거스름돈 동전을 주나? Agree. 어, 쉣. 영수증 필요 없습니다. 설마 동전으로 주나? 어, 하나 뽑았고 하나 더 뽑으면 돼요. 이렇게 이코카 카드 두 개를 발급했습니다. 어, 저는 옆에 있는 이 빨간색에서 발급하는 줄 알았는데 빨간색 가니까 이코카 카드를 발급할 수 없대요. 그래서 오른쪽 파란색 요 키티 옆에, 키티 밑으로 가서 이렇게 두 개를 발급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어, 두 개 하나당 삼천 엔씩 발급을 받았고, 여기 맞은편에 난카이 이쪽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찍고. 네, 이런 식으로 간사이 공항에서 오사카로 넘어갈 수 있는 교통 방법을 저희는 공항철도를 이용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대략 한 세 가지 정도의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렇게 뭐 한국의 케이티엑스 같은 라피트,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어, 공항 리무진이라고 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사용을 한 공항철도, 즉 뭐 전철이죠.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음, 공항철도가 전철인 개념인 만큼 가장 싸고, 그래서 저희는 어, 이코카 카드를 두 장을 발급을 해서 간편하게 공항철도를 통해 오사카 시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카드를 저기서 찍고 지금 공항 급행을 타러 가고 내려가고 있는데, 이건가? 야, 이건데? 이거야. 아, 빨리 빨리. 다행히 탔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한국어로 어, 보이죠? 난바행으로 어, 다행히 잘 탔습니다. 제발.
어, 지금 난바역에 도착했는데 요 벽돌 보니까 서울역이랑 뭐 비슷하네요, 이런 데가. 어. <laughs> 어, 네, 우선은 일단 난바역에 빠르게 빠져나왔고 그냥 완전 서울처럼 너무 복잡해가지고 밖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거리인데 저기 가운데서 아저씨 한 분이 통제를 해주시네요. 여기 이렇게, 어, 오사카 난바 이렇게 시내가 딱 보여지는 모습. 오, 지금 숙소를 가고 있는데 도로가 일방통행 도로입니다. 보시면은 모든 차선에 다, 어, 이렇게 직진으로 다 되어 있죠. 차선이. 일방통행이라고 저기 진입금지가 있네요. 여기가 이제 도톤보리입니다. 아직 저녁은 안 되는데 도톤보리 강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저기 지금 보고 보면은 크루즈 타고 있어요. 크루즈. 저희도 한 수요일, 어, 한 삼 일자, 삼 일째쯤에 타려고 합니다. 띡 했으면은. 지금 숙소에 들어왔고, 어, 첫날에 찍었어야 되는데 마지막 날 가는 날에 지금 찍게 됐습니다. 일단 숙소 문으로 들어와서 여기 보면 옷걸이 다 있고 뭐 신발, 슬리퍼 이런 거 다 주어지고, 어, 카드키 꽂으면은 바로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숙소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리고 더블 베드 침대고 침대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뭐 이렇게 디자인 돼 있고 티비, 티비 당연히 있고 거의 일본 채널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밖에 외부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탁자랑 뭐 드라이기, 냉장고도 안에 이렇게 냉장고 있고, 어, 커피포트, 거울 이런 거 다 주어지고 물은 산 거예요. 의자랑 공기청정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화장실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뭐 변기 다 있고, 어, 이렇게 샤워실 커튼을 안으로 넣어서 샤워하는 방식으로 돼 있고, 음, 뭐 일회용품은 다 일 층에서 가지고 올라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워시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신 거울까지 음, 이렇게, 어, 숙소가 되어 있습니다.
인생을 얘기해보자.
여러분, 여기 뒤에 글리코상 있습니다. 글리코상. 사람이 정말 많아요.
아, 진짜. 아니, 입구부터 찍어야 되는 거야? <laughs> 나가서 찍어. 나가서 찍어.
아유. 와우. 이게 뭐였지? 오코노미야끼랑 지금 어, 돼지고기 오코노미야끼랑 오징어 야끼소바 두 개 시켰고, 지금 저희 두 명끼리 어, 나마비루 생맥주 두 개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호, 와우. 어, 아니요, 들어. 아, 아 이렇게 찍고 있는 나를 동영상을 찍으면 되잖아. 캡처를 하면 되잖아. 다시 가. 다시 가로 가.
가로로 찍어야 돼?
얼마?
느낌이랑 느낌이 확연히 다르구만.
그리고 저 또한 이렇게 어, 친구가 좀 찍어줘서 음, 사진을 좀 찍었고, 글리코상 바로 밑에서는 정말 못 찍겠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기도 어, 포토존으로 나쁘지 않더라고요. 여기 무슨 공연을 하나 봅니다.
귀여워.
어, 누, 어? 지금 로손에 왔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스시랑 야키니쿠, 뭐 오코노미야끼 다 샀는데 지금 살짝 배불러요. 그래서 그냥 어, 내일 유니버설 스튜디오 갈 거니까 어, 아침 겸 해서 먹을 거랑, 아이고 초밥 안 먹다. 안 찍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야식으로 좀 먹을 것 좀 사려고 하는데 그 유명한 뭐 딸기 돼 있는 거 있는데 어, 그 후에 영상은 바로 다음 날로 넘어가는데, 저희가 다음 날에 바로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아침 일찍 오픈런을 할 예정이어서 일찍 자느라 제가 또 영상을 못 켜게 됐습니다. 간사이 공항에서 오사카 난바로 이렇게 넘어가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 도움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이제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는 방법을 조금 세세하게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쨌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